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꿈, 우주여행. 우리는 늘 밤하늘의 무수한 별들을 보며 저 너머에는 무엇이 있을까 상상하곤 했죠. 영화 속 주인공들처럼 멋진 우주선을 타고 미지의 세계로 떠나는 환상적인 여정을 꿈꿔왔을 겁니다. 하지만 만약 지금 당신이 우주선을 타고 지구를 떠난다면 영화에서 보던 환상과는 전혀 다른 상상조차 못했던 냉혹한 현실을 마주하게 될 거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과연 그 극한의 환경 속에서 당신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오늘 저희는 우주여행의 로맨틱한 환상 뒤에 숨겨진 과학적이고 현실적인 진실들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흥미를 넘어 한 개인의 삶과 인류 전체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마치 당신이 직접 우주 비행사가 되어 그 모든 과정을 경험하는 듯한 몰입감으로 따라갈 수 있게 해드릴 겁니다. 우주를 향한 인류의 오랜 꿈이 어떻게 시작되었고 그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얼마나 험난한 여정을 거쳐야 하는지 지금부터 함께 떠나보시죠. 아주 오래전부터 사람들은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저 반짝이는 별들 너머에 무엇이 있을지 궁금해했습니다. 망원경이 발명되고 로켓 기술이 발전하면서 그저 꿈으로만 여겨지던 우주여행은 이제 눈앞의 현실이 되어가고 있죠. 하지만 우리가 상상하는 우주여행은 사실 아주 작은 부분에 불과합니다. 우주로 향하는 첫걸음부터 우리는 상상을 초월하는 보이지 않는 장벽들과 마주하게 될 겁니다. 우주가 결코 만만한 곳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순간들이 시작되는 거죠. 우주 비행사가 되기 위한 준비 과정은 그야말로 극한의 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광활한 우주를 탐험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신체적, 정신적 한계를 넘어서야만 하거든요. 예를 들어 우주선이 발사될 때 발생하는 엄청난 중력 가속도를 견뎌내기 위한 훈련은 기본이고, 무중력 상태에서 몸을 자유자재로 움직이고 적응하기 위한 훈련도 필수적입니다. 수영장에서 거대한 우주복을 입고 몇 시간씩 무중력 상황을 시뮬레이션하는 모습은 마치 물속을 유영하는 잠수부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서 느끼는 고통과 압박감은 상상 이상일 겁니다. 또한 좁고 폐쇄된 우주선 안에서 동료들과 오랜 시간을 보내야 하는 만큼 심리적인 안정감과 팀워크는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고립된 환경에서 발생할 수 있는 스트레스나 갈등 상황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해결하는 훈련도 받게 되죠. 이는 단순히 몸만 건강하다고 해서 우주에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정신적으로도 완벽하게 준비되어야만 비로소 우주 비행사로서의 자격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정밀한 신체 검사는 물론 극한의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할 수 있는지, 위기 대처 능력은 뛰어난지 등 모든 면에서 완벽함을 요구합니다.
이러한 훈련 과정은 엄청난 시간과 비용을 필요로 합니다. 수많은 전문가들이 투입되고 최첨단 장비와 시설이 동원되죠. 그리고 무엇보다 우주여행은 언제나 생명을 위협하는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작은 실수 하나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과정은 철저하고 정교하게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주 비행사들은 단순한 여행자가 아니라 인류의 꿈을 짊어진 극한의 도전자들인 셈이죠. 이처럼 우주로 향하는 문을 열기 위해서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준비 과정과 막대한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먼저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토록 치열한 준비와 막대한 희생을 감수하며 마침내 우주선에 몸을 싣고 지구를 떠난다면 우리는 과연 어떤 풍경과 마주하게 될까요? 영화 속에서 보았던 환상적인 장면들을 떠올리시겠지만 현실의 우주 공간은 그 어떤 상상보다 냉혹하고 무자비한 얼굴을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실 겁니다. 지구의 보호막을 벗어나는 순간 가장 먼저 우리를 위협하는 것은 바로 보이지 않는 치명적인 존재, 우주 방사선이죠. 지구의 강력한 자기장과 두터운 대기는 우리를 태양풍과 은하, 우주선 같은 치명적인 방사선으로부터 보호해주는 든든한 방패 역할을 해주죠. 하지만 우주선이 이 보호막을 벗어나 심우주로 향하는 순간 눈에 보이지 않는 무수한 방사선 입자들이 시시때때로 우리의 몸을 관통하며 세포를 파괴하고 유전자를 변형시킬 수 있습니다. 우주선 내부의 방호벽도 완벽할 순 없어서 우주 비행사들은 늘 방사선 피폭의 위험에 노출된 채 생존을 위한 사투를 벌여야 하는 것이죠. 마치 보이지 않는 저격수들이 끊임없이 우리를 노리는 것과 같은 상황이라고 할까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우주 공간에는 상상 이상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총알보다 빠른 속도로 날아다니는 미세 운석들입니다. 아주 작은 먼지 크기의 파편이라 할지라도 엄청난 속도로 우주선에 충돌하면 치명적인 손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우주선 외부를 스쳐 지나가는 섬광처럼 순간적으로 번쩍이는 미세 운석 조각들은 언제든 비행사의 생명 유지 장치를 망가뜨리거나 통신 시스템의 오류를 일으킬 수 있는 잠재적 위협이 됩니다. 우주선 창밖으로 아찔하게 스쳐가는 찰나의 빛을 마주할 때마다 어쩌면 저 작은 조각 하나가 우주선 전체의 운명을 결정할지도 모른다는 섬뜩한 공포에 사로잡히게 될지도 모릅니다. 게다가 우주선이라는 복잡한 기계는 언제든 고장 날 수 있는 가능성을 안고 있습니다. 지구에서는 간단히 수리할 수 있는 사소한 문제도 우주 공간에서는 생사를 가르는 절체절명의 위기로 돌변할 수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 산소 공급 시스템이나 온도 조절 장치에 문제가 생긴다면 우주 비행사는 순식간에 극한의 환경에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고장난 장비를 수리하기 위해 우주복을 입고 우주선 외부로 나가야 하는 상황은 또 어떻습니까? 망망대해 같은 우주 한가운데서 오직 가느다란 생명줄 하나에 의지해 작업하는 비행사의 모습은 인간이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장면일 겁니다. 이러한 상황들은 예상치 못한 비상사태로 언제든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압력 변화, 통신 두절, 혹은 알 수 없는 원인으로 인한 시스템 마비 등 우주 공간에서는 단 한순간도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죠. 우주선 창밖으로 보이는 거대한 우주의 어둠과 그 안에 무수히 빛나는 별들은 경이롭기 그지없지만 동시에 인간의 존재가 얼마나 미미한지를 압도적인 스케일로 보여주는 듯합니다. 지구에서는 모든 것이 통제 가능하다고 믿었지만 우주라는 무자비한 공간에서는 한낱 티끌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순간 깊은 절망감과 함께 숙연함이 밀려올 것입니다. 우주 비행사들은 이러한 극한의 상황 속에서 홀로 고군분투해야 합니다. 방사선 측정기의 경고음이 울리고 생명유지 장치의 불안정한 신호가 깜빡일 때마다 그들은 생과 사의 기로에 서서 인간의 한계를 시험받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우주의 광활함 앞에서 지구는 한점 푸른 구슬처럼 작게 보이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은 더욱더 소중하게 다가올 것입니다. 이처럼 우주 공간의 현실은 우리가 상상했던 낭만과는 거리가 먼 생존을 위한 처절한 싸움터에 가깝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이 냉혹한 우주 속에서 인간의 나약함과 대비되는 우주의 압도적인 스케일을 온몸으로 느끼며 어쩌면 삶의 의미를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게 될지도 모릅니다. 우주의 무자비함 앞에서 인간은 겸허해질 수밖에 없으니까요. 하지만 우주의 냉혹함만큼이나 우리를 기다리는 또 다른 시련이 있습니다. 바로 지구로 다시 돌아오는 여정이죠. 우주선은 대기권에 재진입하며 상상 이상의 엄청난 마찰열과 중력 가속도를 견뎌내야 합니다. 마치 거대한 불덩이가 되어 시속 수만 킬로미터의 속도로 지구로 돌진하는 듯한 아찔한 순간이 펼쳐질 텐데요. 우주선 외부 온도는 무려 수천 도까지 치솟고 우주인은 극한의 압력과 진동 속에서 오직 한 가지 생각만을 붙들고 있을 겁니다. 바로 생존 말이죠. 이 과정에서 단 한 번의 계산착오나 장비 결함은 돌이킬 수 없는 비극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귀환 과정은 그야말로 생과 사의 기로에 선 마지막 시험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 이 모든 고난을 뚫고 무사히 지구 땅을 밟는다고 해도 우주 여행자의 여정은 결코 끝나지 않습니다.
우주에서 수개월 혹은 수년간 무중력 상태에 적응했던 신체는 지구의 중력에 다시 적응하는 지난하고 고통스러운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근육은 눈에 띄게 위축되고 뼈는 밀도가 약해지며 심혈관계는 지구 중력에 맞춰 재조정되어야 하죠. 처음에는 걷는 것조차 힘들어 의료진의 부축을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낯선 땅에 홀로 떨어진 아기처럼 모든 것을 새로 배워야 하는 고통스러운 재활의 시간이 몇 달간 기다리고 있는 셈입니다. 팔다리는 천근만근 무겁게 느껴지고 균형 감각은 엉망이 되어 똑바로 서는 것조차 버거울 수 있습니다. 마치 몸이 자신의 것이 아닌 듯한 이질감을 느끼며 우리는 비로소 지구 중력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단순히 중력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얼마나 큰 축복이었는지 우주에서 돌아온 자만이 온몸으로 느끼는 진실일 겁니다. 이처럼 우주여행은 우리 몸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깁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고통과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우주여행은 우리에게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깊은 깨달음을 선물합니다. 우주선 창밖으로 보았던 푸른 구슬 같은 지구는 이제 더 이상 단순한 행성이 아닙니다. 그것은 기적처럼 생명이 움튼 우주 속 유일무이한 오아시스이자 우리 모두의 소중한 보금자리라는 것을 온몸으로 느끼게 될 테니까요. 광활한 우주를 유영하며 미세 운석의 위협과 치명적인 방사선의 공포를 경험한 후에야 비로소 이 작고 푸른 행성이 얼마나 연약하고 아름다운 존재인지 깨닫게 됩니다. 지구의 대기가 얼마나 얇고 소중한 보호막인지, 그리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얼마나 경이로운 기적인지 말이죠. 우주는 우리에게 인간 존재의 의미와 삶의 가치를 다시 생각하게 하는 거대한 스승과 같습니다. 우주의 압도적인 스케일 앞에서 우리는 한없이 겸허해지고 동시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가 얼마나 특별하고 소중한 곳인지 깨닫게 되죠. 생사의 기로에 놓였던 극한의 경험은 우리를 근원적으로 뒤흔들고 삶의 우선순위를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가족과 친구, 그리고 지구 위 모든 생명체와의 연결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주에서 홀로 고립되었던 시간은 우리에게 뼛속 깊이 새겨주지 않을까요? 이 경험은 단순히 개인적인 깨달음을 넘어 인류 전체의 방향성을 고민하게 만드는 강력한 촉매제가 될 것입니다. 우주여행은 단순한 모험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한 인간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는 경험이자 인류 전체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거대한 질문과도 같습니다. 우주에서 돌아온 우주인들은 종종 개관 효과, overview effect를 경험한다고 말합니다.
우주에서 지구를 내려다보며 느끼는 경외감과 함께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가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이 행성을 보호해야 한다는 깊은 책임감을 느끼는 현상이죠. 마치 신의 시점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듯한 압도적인 깨달음일 겁니다. 이 경험은 그들의 영혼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기고 영원한 변화를 가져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이전의 자신이 아닙니다. 우주를 통해 얻은 새로운 시각은 그들의 가치관과 행동 양식에 깊은 영향을 미치게 되죠. 지구의 환경 문제나 인류의 화합 같은 거대한 주제에 대해 이전보다 훨씬 더 깊은 관심을 갖게 될 것이고 사소한 일상에 감사하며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를 갖게 될 것입니다. 우주라는 거울에 비춰진 자신의 모습을 통해 진정한 나를 발견하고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가는 여정인 셈이죠. 이처럼 우주여행은 우리에게 외부 세계를 탐험하는 동시에 내면의 깊이를 들여다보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경이롭고도 혹독한 우주여행의 현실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던져줄까요? 우주여행은 아직 소수의 특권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가 마주한 우주의 진실은 인류의 미래와 지구의 가치에 대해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를 이해하고 인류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고민하는데 중요한 통찰을 제공하는 것이죠. 우리가 우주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어쩌면 가장 중요한 것은 우주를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우주 앞에서 겸허해지는 법을 배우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우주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가장 큰 교훈은 바로 겸손과 공존일 테니까요. 지구는 우주 속에서 발견된 유일한 생명의 보금자리입니다. 이 푸른 별을 더욱 소중히 지키고 가꿔나가야 한다는 메시지는 우주여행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가장 값진 깨달음 중 하나일 겁니다. 인류는 과연 우주를 정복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우주 앞에서 겸허해지는 법을 배우고 지구라는 유일한 보금자리를 더욱 소중히 지켜야 할까요? 우주를 향한 인류의 꿈은 계속될 것이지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여정은 우리 모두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